안녕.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어, 어제는 게스트하우스에서 잤어요. 대전에 있는 하늘정원 게스트하우스. 어제 친구랑 저녁 먹고 돌아왔더니 한 열 시 조금 넘었더라고요. 사 인 도미토리인데 두 분이 계셨는데 한 분은 제가 이제 눕고 나가셨다가 아침에 들어와서 짐을 갖고 나가셨어요. 뭐지? 그리고 이제 또 한 분은 제가 일어나기 전에 일어나서 가셨고. 여기 샤워기가 안 나와. 자, 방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여기가 신발장. 어제 신발이 더 두 개 더 있었죠? 어, 환영합니다. 여기가 사 인 도미토리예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물건 보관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거울도 있고요. 뭐 드라이기, 고데기도 있고 휴지랑 충전기랑 이제 여기가 제가 쓰던 데고요. 수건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수건 두 개랑 이렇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 인이라서 이만 원인데 팔 인 도미토리 있어요. 거기는 만 칠천 원. 근데 이제 공동 욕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 이제 개인 욕실이라서 여기를 선택했죠. 근데 좀 샤워기 내가 뭘 못하는 건지 샤워기가 안 나와서 전화를 했었어야 됐는데 어제 막, 어, 내일 아침에 뭐 되겠지? 여기 다른 분한테 물어봐야지 하고 넘겼는데 아무도 그 머리도 안 감고 간 것 같은데? <laughs> 네, 여기 주인분한테는 얘기를 하려고요. 뭐지? 다들 그냥 간 거야? 나처럼? 자, 그러면은 저는 성심당을 갔다가 영동에 가보려고 해요. 영동도 처음 가보는데 와인 터널도 있다고 하고, 어, 오늘 비 소식이 있는데 괜찮으려나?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모 촬영 중이에요?
아, 네.
괜찮아요?
아, 아, 저도 사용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그냥 <laughs> 다른 거랑 비교를 잘 못하겠어요.
그냥 그냥. 아, 아, 다른 뭐 고프로나 화질이
그거보다 조금 예, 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화질은 떨어지죠. 짐벌은 지금 짐벌 역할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되는 건가요?
예, 이게 막 그냥 마음대로 살짝, 예, 살짝 되게 했어요.
어, 되긴 되네. 되네요.
예.
예. 유, 유튜버세요?
네.
저 되게 좋아해요.
아, 정말요?
최고체 뭐 박티비, 원지 완전 구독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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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가보고 있네.
하루, 하루에 즐거움.
너무 재밌어요.
네.
응.
아니 없어요. 이거 이것도 제가
어,
제가 원래는 촬영 장비 판매하는 사람이에요.
아, 정말요?
코노바라고.
아, 어, 감사,
네, 네, 이거.
감사합니다. 어, 어떡해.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어, 저, 그 뭐지?
아닙니다.
저 원래 으, 네, 음악하거든요.
아, 채널. 네?
원래는, 원래 음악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네, 구독할게요.
여기,
형, 세대 있는 것 같아요. 영광입니다.
여기로 가시면 이제 이것도 올라올 게 다 연결이 돼 있을 거예요. 예.
음, 어떤 게 올라와요?
이제 여행은 이제 막 해보는 거고, 원래 음악 해가지고 비트리라로 숟가락 연주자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아, 어, 와, 멋있다. 어디, 사시는 건 어디 사시는 거예요?
다니면서. 경기도 고양시요.
고향에서 이렇게 내려오신 거예요?
예, 예.
<laughs> 멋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없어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어, 토요일 아침 오전 성심당만 붐비는 기분인데요. 아, 진짜 아까 전에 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네요. 감사 인사는 이따가 또 촬영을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운세, 운세 뽑는 게 있어?
예전에 대전 와서 놀랬던 게 여기 이 전광판이었어요. 밤에 쭉 해서 전광판이 엄청 화려하게 켜진답니다. 저녁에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저께 여기 와볼 걸. 이걸 입고 있었어. 가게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laughs> 저는 이제 새마을호 타고 영동으로 갈 겁니다. 아직 숙소를 못 정했는데 가서 한번 봐야겠어요. 영동에는 어떤 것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블로그로 잠깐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자연 풍경이 있던 것 같아. 일단 한번 가볼까요? 엑스포 주인공이랑 달이랑 산타랑 뭐지? 이 조합은? <laughs> 대전역 가는 길. 음, 밤에 불 켜놓나? 라이딩을 하시네요. 오늘 토요일이라서 어, 원래 무주를 가려고 했었는데 좀 사람도 많고 그럴 것 같아서 비싸기도 비쌀 것 같고 해서 영동역으로 가는 거예요. 어, 저 시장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공사 중이네. 역시 저렴하다. 아, 이런 데 와서 밥을 먹을 걸. <laughs> 맛있는 것도 많고 가격도 저렴하네요. 다음에는 시장에서 한번 뭘 먹어봐야겠어. 자퍼 도매. 알록달록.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이런 시장 와서 막 간식 같은 거 막 먹고 했을 텐데 그냥 길거리 다니면서. 오, 여긴 차가 많네요. 대전역 앞이라 그런가 봐요. 대전역에 왔습니다. 중앙로역에서 대전역까지는 뭐 지하철 이런 거 타시지 마시고 이렇게 시장 걸어서 대전역 가신 걸 추천드립니다.
저 이런 데 처음 와봐요.